Next time.
Three.
Ein, zwei, drei.
아, 오케이.
Yeah. Kim Jong-un, Preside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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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laughs> Oh, welcome.
Thank you.
Danke, danke, danke.
Bitte schön.
Ciao.
Dankeschön, tschüss.
택배요?
그럼 더럽지. 와, 3주 만에 왔나?
됐어?
들어오세요.
짜잔.
과연
3주 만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소스들이.
추우니까 괜찮아. 안녕하세요.
네,
클래식 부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택배가 3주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진짜 빨리 오는 경우면 한 3일이면 한국에서 도착하는데, 그죠?
맞아. <laughs> 아빠가 너무 꽁꽁 싸매서 보냈지.
진짜 와, 대박 꽁꽁 싸매셨네.
왜냐면 옷 같은 것도 들어있어서 혹시나 빵 하고 터질까 봐
아, 진짜 너무 잘 파콩하셨네.
꼼꼼한 우리 아빠. 코레아. 근데 먹을 건 별로 없을걸, 오늘 이번에는?
자, 한번 열어보죠.
5호 박스였습니다.
5호 박스야?
어머, 엄마가.
자, 이게 뭐죠? 아, 옷인가 이거 다?
어.
와, 다 옷이고. 이거는 저희가 한국에서 특별하게 보낸, 아, 근데 차가워요 이게.
아, 그래. 그래도 일단 빨리 냉장고에 넣어야 해.
네, 이게 지금 보시면 한국에서만 받을 수 있는, 오, 차갑네요. 볼케이노 소스입니다. 볼케이노 소스. 자, 또 뭐를 보내주셨는지 한번 보자. 이거는 꼼 김. 이거는 김이네요. 김. 이것도 김. 그리고 이거는 또 제가 참 좋아하는 주량 과즙인데, 과질인데, 그 장인어른이 특별히 또 먹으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또 김이고,
아니야, 이거 그거야. 이게 김이 아니라 기장미역이라고.
이건 뭐야? 기장미역?
산모들이 먹는 미역이야.
아, 신기하네.
그래서 이거 아빠가 소분해서 보내준 거야.
또 크림, 이것도 부인이 좋아해서. 근데 이거 엄청 많을 텐데 지금, 그죠? 이게 신발이 있네요. 신발.
아, 드디어 왔어요. 내 겨울 신발.
아, 겨울 부츠예요 저게?
네.
자, 보내주신
후추.
부츠가 아주 잘 맞네요. 저게?
네.
고춧가루를 보내주셨네요. 고춧가루. 또 저희가 한국 고춧가루가 없는데. 그리고 뭐 책들, 그리고 이거는 옷들, 뻥튀기 하나 더 보내주셨네요. 이건 또 뭐죠?
생각나.
이건 뭐예요?
이게 그거야. 이삭 토스트.
아, 이 이삭 토스트 소스.
이삭 토스트 ST. 근데 이것도 냉장 보관해도 괜찮겠지?
신기하네. 그리고 제가 또 기다렸던 이 바로 마늘 간장 소스입니다. 이게 불고기를 만드실 때 아주 편한 그거고요. 이게 베네쪼고리네.
이거 다 베네쪼구리야.
아, 다 베네쪼고리예요?
그 손싸개. 호랑이띠를 맞이해서 호랑이를 한번 사봤어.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면 보자기.
면도자.
자, 이렇게 하면 한국에서 온 택배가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자, 오늘 뭐 받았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일단이 아니지. 다 세트 세트지만 얘가 더 세트예요.
첫 번째는 이게 뭐죠?
베네쪼고리입니다.
베네쪼고리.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엽네.
발, 손,
그럼 베네쪼고리는 근데 바지가 없는 거야?
그런가 봐. 모자, 기저귀.
그러면 애기는 바지는 뭘 입혀? 아, 기저귀를 태어나자마자 입혀?
그러면은?
그래, 몰랐어.
그리고
아우, 귀여워라. 이게 1번이네요.
1번.
두 번째입니다.
이건 아빠의 픽인데.
이거 내가 건져 고른 건가?
응. 펭귄. <laughs> 이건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어.
<laughs> 거기다 손을 넣는 거 아니야?
얘도 모자 있네? 모자. 다 세트로 샀구나, 내가.
그래, 이거 원래 세트야.
턱받이. 이게 손이야, 발이야? 어디가, 이게 손 같지 않아? 왠지? 이게 발 같고? 아닌가? 이게 손.
그게 손이고 그게 발이지.
<laughs> 펭귄.
펭귄 완성! 자, 세 번째.
세 번째 베네쪼고리. 호랑이.
이거 엄마의 픽이죠.
이건 내 픽.
호랑이 해에 태어나서 호랑이를 선택하셨다 그러던데.
맞아요. 이거는 좀 다른 손수건 같이 생긴 애로 샀어, 이거는.
그게 뭐지? 어떻게 뭘로 입히는 거야?
아니, 이거 목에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목에다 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나중에 커서도 할 수 있는 거라.
근데 목이 쫄리겠는데 그러면? 아닌가?
아, 얘는 모자가 없다.
아, 얘는 모자가 없어. 그게 손싸개 아니야?
아, 이게 손상이라고. <laughs> 짠!
짜잔, 세 번째 픽.
이거는 조금 컸을 때 입히려고 그냥 한국에서 살 때 산 거야.
네.
내 스타일.
뭔데요? 개량한복.
<laughs> 아니라고, 한복.
개량한복 아니에요? 이거 개량한복?
이게 뭐라 그랬지, 이게?
개량한복인데?
이게 베넷.
베넷 개량한복.
이건 베넷 저고리고 이건 베넷 수트인가?
수트라고 해? 이가 수트? 아, 거기 위에다가 그걸 또 입히는 거야?
아니, 이거는 좀 진짜 더 많이 컸을 때 입으라고.
아니, 두 개야.
입는 거.
아, 귀엽네.
너무 귀엽지 않아?
엄마의 픽이네, 둘 다. 새로운 책이 도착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발로 차봐.
소. 합니다.
네, 뜯어보시죠. 무슨 옷들을 구매하셨는지.
먼저 남편 니트.
네. 긴 팔이네요.
어? 그럼 니트가 긴 팔이죠?
아, 전 짧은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남편 기모
오, 이거 뭔데 왜 이렇게 커?
기모
기모 티셔츠?
티셔츠. 그리고 남편
그건 뭐예요? 잠옷이에요?
잠옷 바지.
아,
두 개 샀어요.
지금 밤 바지가 이건데.
왜냐면 남편은 잠옷 바지도 뜯어지거든요, 맨날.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건 그거예요.
부인의
이거 뭐라 그러지? 주스 원피스? 그런 게 <laughs> 마시는 주스 말고요.
주스?
1주, 2주, 3주 그런 거를 이제 하는 원피스래요.
아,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지금 못했잖아요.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아,
그래서 만삭 됐을 때나 입을까 그리고 좀 편할 것 같아서.
아, 그럼,
이거는 바지인데요.
아, 그 임산부 바지네요?
임산부 바지인데 내가 이거를 검정색을 샀어요. 근데 너무 편한 거예요.
예. 아,
너무 좋아 진짜 이거. 나 내 돈 내산인데?
신축성이,
너무 홍보하네? 근데 진짜 너무 편해 진짜.
그 메이커를 안 바뀌었으니까요, 뭐.
근데 진짜 너무 편해서 색깔 다른 거 하나 샀고요. 이제 우린 산후조리원이 없잖아요.
아, 그렇네요.
거기서 이제 수유 원피스? 이런 거는 원래 주는데 거긴 없으니까 그냥 가서 입을까 해서 하나 샀어요.
아, 근데 원래 수유 원피스가 그렇게 생겼나요?
여기가 틀어야 애기 맘마를 주죠.
아, 네. 두 번째 타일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수유 원피스인데요. 이게 아까 지금 방금 남편이 말했던 자크. 자크 있는 거.
그건 뭐예요?
내복!
아, 그거 내복이요.
내복.
수유 내복이에요, 그거는?
네, 이렇게 수유 내복. 지금, 네, 수유할 수 있는, 지금도 입을 수 있, 아, 근데 이거 까실거리겠네.
아, 진짜 수유 내복이에요?
이런 줄 몰랐네.
어디 가요?
여기, 나 이런 거 좀 레이스 까실거리는 거 잘 좀 그런데. 지금도 있긴 한데, 내가 사이즈를 지금 내 몸에 맞췄어가지고,
아, 좀 작아요?
네, 나중에 되면 작을 것 같아요.
그럼 수유,
이건 애기 이제 기적, 아니, 기적이란다. 손수건.
아, 애기 손수건 가제라고도 하죠.
네, 이거를 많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그냥 10개 샀나? 일단 10개 한국에서 샀어요. 한국 게 좋으니까. 다른 재질로. 근데 다른 재질이.
재질이 달라요?
응, 근데 까먹었어요.
아, 이게 왼쪽 거는 약간 천 느낌이고 오른쪽은 약간 둘 다 천인데 사실 잘 모르겠네 나도.
수건인데요, 그냥?
이거는 어떤 분이 주셨는데,
아, 아기 수건 같은 건가?
아이고, 아이고. 그쵸. 엄청 큰 거.
진짜 크네요.
네. 뭐 애기 씻고 나와서 여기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애기 침대에다 깔아도 되고.
좋네요. 자, 마지막. 이거 왜 음표가 그려져 있죠?
이거 앞치마인데, 이거 우리 엄마가 쓰는 앞치마인데 내가 저번에 아 예쁘다 그랬더니 엄마가 새 거로 하나 <laughs> 보내줬어요.
아, 이거 앞치마예요. <laughs> 음악하는 앞치마네요.
네. 아, 이것도 똑같은 그 수유 그거 똑같은 거 산 건데, 아, 이거 좀, 아, 나 까실거리는 거 싫어하는데.
이것도 이거 반대로 입으면 되잖아요. 아, 미 아내가 꺼실꺼실거려서.
앞뒤가 똑같은 레이스.
아, 정말 오래된 사람이네요. 그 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이게 아마 천기저귀 같은데?
기저귀가 아닌데요?
천기저귀로도 쓸 수 있다 그래서 샀거든요.
그냥 천이네요.
네. 근데 이게 속싸개나 뭐 이런 걸로도 쓸 수 있대요.
기저귀를 근데 이걸 어떻게 써?
몰라. 우리가 기저귀 모양 아니야, 원래 천기저귀는.
기저귀 모양이 아닌데? 천기저귀는 원래 기저귀 모양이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이거랑
처음 듣는 얘기였네. 그럼 천기저귀는 무슨 모양이지?
이런 모양이지.
아, 그냥 자기가 접어 쓰는 거야?
이건 뭐지?
그건 뭐예요?
아, 이거 저 이제 좀 있으면 애기 낳기 전에 이제 헤바메랑 같이 요가할 때 이 조산사?
아, 요가 하러요. 해바마가 뭐죠? 산후 도우미? 산후 조산사?
뭐라 그러지? 랑 같이 이제 한 달 동안 코스가 있어요. 그때 편한 바지 입고 오라 그랬는데,
아, 그 약간 요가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이게 요가 바지예요.
아, 그렇군요.
요가 바지까지 해서 부모님의 사랑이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